자, 이번에는 선택 과목 중에 화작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어, 좀 본인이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봐도 되고요. 전반적인 풀이를 좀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원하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은요, 우리 일 번, 삼십오 번부터 볼게요. 자, 강연에 대한 설명 선생님이 늘 말했죠. 화작은요, 선택지부터 읽고 올라가는 거예요. 자, 선택지 읽고 지문으로 찾으러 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과연 지문에 있는지 없는지 가보자고. 일 번. 청중의 관심사를 확인하여 강연 내용을 조정하고 있다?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쵸? 왜냐, 관심사를 확인하는 과정이 뭐 괄호나 이런 데서 드러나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넘어가 볼게요. 이 번. 강연 중간중간에 청중의 질문하고 답을 대면 어, 질문하는 부분 볼까요? 자, 물음표 찾으면 되겠죠? 아시나요? 아시는 분들이 있군요. 바로 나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물음표 한 번 더 찾아볼게요. 물음 무엇일까요? 결구된 부분에 차이가 있다고 답하셨네요. 오케이, 정답은 이 번 끝났죠. 근거 하나 나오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자, 삼 번, 사 번, 오 번은 드러나 있지 않죠. 일단은 어, 요청에 따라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부분은 없고요. 강연 내용과 청중의 관련성을 언급하는 부분도 없었죠. 청중에게 친숙한 사례도 없더라고요. 정답은 이 번밖에 안 되겠죠. 삼십육 번 어떻게 풀어야 돼요, 여러분? 자, 자료 일 보고요. 자료를 가리키며 이 부분을 가는 거야. 자, 여기 있는 것들은 같은 방향으로 부재들을 길게 결구했다. 이를 이음이라고 한다. 이런 내용이네요. 일 번. 자료 일을 활용하여 이음의 결구 방법을 맞댄 이음과 나비장 이음으로 구분하고 있다. 자, 나비장 이음, 맞댄 이음 나오네. 동그라미. 자, 자료 이를 활용. 우리 두 번째 자료 한번 볼까요? 여기 있죠. 자, 자료를 가리키며 여기 있는 건 맞춤의 예래요. 자, 장부 맞춤과 반턱 맞춤의 차이점 볼까요? 자, 여기는요, 장부 맞춤, 그리고 달리 차이점 맞죠? 반턱 맞춤이라고 합니다. 맞는 말. 삼 번. 자료 삼을 활용하여 그럼 세 번째 자료를 제시키면 여기 있죠. 자료를 가리키며 여기가 자료 삼이겠네요. 뭐 이런 복잡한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자, 경복궁 근정전에서 부재들이 이음과 맞춤으로 결구되어 있는 거 소개한 점을 볼까요? 자, 경복궁 근정전에 사용된 이음과 맞춤을 보여줍니다. 맞네요. 그럼 삼 번도 맞는 말. 자, 사 번. 자료 일과 이를 활용하여 결구되는 부재들의 방향에 주목하여 이음과 맞춤 가능하겠죠? 왜요? 얘는 이음 파트였고 얘는 맞춤 파트였으니까 맞는 말이겠네. 정답은 오 번이다. 자, 오 번 보면요, 여러분. 이건 자료 삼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여기 내에서 안추공의 모양을 분석하는 부분이 안 나오고 있으니까 틀렸죠. 자, 삼십칠 번 학생들의 반응. 어, 개꿀 문제 나왔네요. 이거 언매에도 이런 유형 나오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얘는요, 왜 개꿀 유형이냐면 지문이 필요가 전혀 없어요. 학생 일 읽고 바로 내려가는 거예요. 자, 학생 일을 봤더니 전통 건축물 부재들의 결구 방법이 궁금했는데 알게 돼서 유익했대요. 덕수궁에 가서 구조를 이해해보겠다. 어, 일 번 학생 일은 강연자가 제언한 대로 강연 내용을 대하 다른 사회에 적용하고 있다. 그쵸? 보니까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 맞네. 자, 삼 번, 아, 사 번 볼까요? 학생 일은 자신의 궁금증이 해소되었다는 점에서 강연 내용 긍정적 평가한 거 맞죠? 학생 일은 기존의 배경 지식을 떠올리는 파트가 없네요. 정답은 오 번 끝났어. 다음 문제 가볼까요? 자, 다음 파트 이제 조금씩 화작이 복잡해지겠죠? 삼십팔 번 볼게요. 가장 적절한 거를 고르라고 하네요. 자, 가가 어떤 글인지 보라는 거네. 자, 그럼 봐봐. 일 번. 어려움을 사례로 들어 제시하는지, 뭐 참가한 경험을 다른 경험과 비교하는지, 세부 프로그램 내용과 소감을 시간적 순서에 따라 제시하는지, 전문가의 견해를 직접 인용이라는 건 여러분 친구들 이 정도 배경 지식이 있으면 좋겠는데 직접 인용이라는 말이 나오려면요. 뭐뭐라고 그리고 쌍따옴표가 나와줘야 돼요. 근데 여러분 쌍따옴표가 없더라고요. 그쵸? 그럼 얘는 일단 바로 탈락이에요. 치유 농업 여행 프로그램 지닌 장점을 다른 교육 여행과 프로그램 제조하여 제시한다. 그럼 볼까? 자, 어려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은 일 문단 그냥 우리 한번 처음과 끝만 한번 좀 쑤셔볼게요. <laughs> 자, 학교에서는 학생이 주도하는 교육 여행을 권장하고 있는데 치유 농업을 주제로 한 여행을 진행했대요. 마지막. 그래서 지난달에 나는 참가했대. 자, 이 문단. 토요일 오전 참가자 이십 명이 버스 타고 한 시간 정도 떨어진 농장으로 향했대요. 자, 이 문단 마지막. 음, 이 여행에 함께했던 다른 사람들과 소감을 알 수 있는 장이 마련되면 좋겠다. 어, 아쉬운 얘기하네. 삼 문단. 짧은 시간이었지만 치유 농업 여행은 나에게 유익한 체험이었다. 오케이, 좋다는 말. 그 다음 이번 교육 여행을 계기로 치유 농업에 관한 자료를 찾아보고 더 깊이 이해해봐야겠다는 계획을 세웠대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쓱 읽은 걸 봤을 때 일단 어려움을 사례로 들어서 뭐 제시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긍정적인 얘기가 좀 더 많으니까. 오 번은 장점을 다른 교육 여행과 프로그램 제조하는 거 없죠. 왜요? 장점이 여기 나와 있는데 그런 내용이 안 나와 있잖아. 그쵸? 자, 두 번째, 다른 참가자의 경험과 비교하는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정답은 삼 번인 거죠. 왜요? 중간에 보면 여러분, 자, 아직 답에 확신이 안 드는 게 당연해요. 그래서 좀 더 봐야 되는데 어, 소감 같은 게 어디 있는지 봤더니 이런 데 있죠. 예를 들면은 농장 주변에 이런 것들이 있어 상쾌한 기분이 느낄 수 있었는데 아쉬움이 컸다. 이런 소감이 있고요. 자, 그 다음 뭐 나무들을 바라보며 명상한 시간을 가졌는데 회복한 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해서 내가 한 체험들과 어떤 소감을 제시하고 있으니까 맞는 말. 여러분, 화작은요. 이렇게 풀어야 돼요. 쌤이 왜 저렇게 막 후루룩 후루룩 읽어? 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열심히 친구들이 좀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 수 있게 좀 잘 해봐야 돼요. 자, 삼십구 번 가봅시다. 자, 얘는요. 어, 초고를 고친 걸 보라는 거네. 자, 그랬을 때 일 번. 첫 문장에서 의미가 중복된 표현을 수정하는 거 어때? 봤더니 도움이 되는 유익한 어, 중복이죠. 자, 이 번. 부적절하게 사용된 어휘, 어, 탓이 아니라 덕분이죠. 삼 번. 글의 통일성을 고려 삭제하는 게 어때? 학업에 집중하기 위해선 공부하는 환경이 중요하다는 생각 필요 없죠. 사 번. 네 번째 문장은 행위가 미친 대상인 객체를 분명하게 표현하는 게 어때?
어, 학생, 학생들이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 틀렸죠. 여기 이상하게 돼 있네. 그럼 얘는 좀 검토해봐야겠다. 그쵸? 오 번 다섯 번째 문장의 내용은 더 구체적으로 제시해주는 게 어때? 그럼 여러분 봐봐. 일단은 다 맞는 말 같아. 돌아가야겠다. 그쵸? 자, 마지막 부분에서 이런 것들을 비교해봐야 돼. 왔다 갔다 해야겠네. 짧은 시간이었지만 치유농업 여행은 유익한 체험이었다. 오케이. 그럼 얘는 맞는 말이죠? 유익한과 도움이 되느니 반복돼서 하나만 살렸으니까. 자, 두 번째. 어, 이번 여행 덕분에 잘 고쳤죠? 그러니까 이 번도 맞는 말. 자, 삼 번. 글의 통일성을 고려해서 삭제했네요. 그럼 삼 번도 맞는 말. 네 번째 문장 행위가 미친 대상인 객체를 분명하게 표현했는지 볼까? 자, 이번 교육 여행을 계기로 좋은 프로그램을 준비해줘서 고마웠다? 누가 고마웠는지 지금 말 안 해줬죠? 그리고 정답은 사 번이네. 그쵸? 자, 오 번. 다섯 번째 문장의 내용은 더 구체적으로 제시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걸로 내가 자료를 찾아보고 더 깊이 이해해봐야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그러니까 오 번도 맞는 말. 정답은 사 번이네요. 자, 사십 번 가볼게요. 자, A, B에 대한 이해인데요. 자, A와 B에는 학생들의 발화가 나오고 있죠. 이것들을 우리가 한번 좀 중점적으로 봐야겠다. 자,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발화이기 때문에 좀 복잡할 수 있어요. A 부분에 뭐 학생이 일, 이, 삼이 다 등장하고 있어서 이런 것들을 좀 꼼꼼히 잘 봐줘야겠죠. 자, 일단 일 번 보면요. A에서 학생 삼은 첫 번째 발화에서 장난 아니죠. 첫 번째, 두 번째 따로 있나 봐요. 학생 이의 의견 중 자신의 의견에 부-, 부합하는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을 구별하고 있다. 가봅시다. 자, A에서요. 학생 삼의 첫 번째 발화 여기 있죠. 그래 맞아. 학생의 게시판에 올라온 소감문 읽어봤지? 라고 학생 이의 의견에 맞다라고 동의하고 있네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부분은 없으니까 일 번은 탈락이고요. 이 번. 학생 일은 두 번째 발화에서 학생 이와 삼의 발화 내용 일부를 재진술하고 있다. 볼까요? 자, 학-, A에서 학생 일은 두 번째 발화니까 두 번째를 찾으러 갑시다. 자, 여기네요. 설문조사의 문항과 결과를 수치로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쓰려는 글의 성격에 맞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어, 근거 자료를 요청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냥 반박하는 거니까 얘도 틀렸네요. 삼 번. B에서 학생 삼은 첫 번째 발화에서 학생 이의 제안에 대한 공감을 표현한 후, 그럼 가보자고. B에서 학생 삼의 첫 번째 발화는 여기네요. 좋아 라고 공감을 표현했네요. 그쵸? 자, 그리고 두 번째 발화에서는 그 제안과 학생 일의 제안을 절충한대요. 두 번째 발화 여기네요. 그래 좋아, 나도 그 표현이 참 좋더라 라고. 어, 학생 이의 의견도 좋고 학생 일의 의견도 좋은데요. 보니까 학생 이와 학생 일의 의견이 어, 대립되는 건 아니죠. 같은 내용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얘는 절충이라고 볼 수는 없겠네요. 자, 사 번. A와 B 모두에서, 와, 장난 아니야. 학생 일은 첫 번째 발화에서 상대의 발화 의도를 파악하여 자신의 이해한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고 있다. 자, A에서 학생 일은 여행을 통해 학업에 지친 마음을 치유할 수 있었다고 한 내용을 홍보하자는 글에 포함하자는 말이지 라고 본인이 들은 내용을 확인하는 게 맞네요. 그럼 A는 맞는 말이고요. B에서도 그런지 봐야겠다. 자, B에서 학생 일의 첫 번째 발화 찾아야 돼요. 자, B에서 학생 일의 첫 번째 발화는요. 좀 더 자세한 여행 관련 정보를 안내받을 수 있는 별도의 방법을 홍보하는 글을 제시해주라는 거구나. 그렇지. 어, 이것도 맞네요. 그렇다면 정답은 사 번 됐네요. 자, 사십일 번 봅시다. 자, 가나를 고려할 때 학생 삼이 작성한 메모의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메모 뭘까? 아, 우리가 논의해야 할 상황을 메모해 올게 라는 거죠. 소감문에서 있었던 내용을 메모하는 거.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는 나를 고려한다기보다는 가를 위주로 푸는 게 맞네요. 자, 일 번. 참가자 안전교육의 효율적인 진행을 위해 필요한 상황을 검토한다. 아, 그러니까 가글에 있었던 아쉬운 내용을 찾아야 되는데요. 가에서 뭔가 아쉽다, 뭔가가 조금 뭐 조금 부족했다 이런 부분들을 위주로 봐야겠네. 일단 우리 여기 하나 있었고요. 또 내려와서 음, 아쉽다 이런 것들. 어, 장이 마련되면 좋겠다 이거 있네요. 그리고 비가 올 때를 대비한 프로그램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허비할 수 있었는데 어, 이것도 좀 아쉬운 내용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안전교육과 관련된 내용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정답은 일 번. 자, 사십이 번 봅시다. 학생 이가 작성한 초고래요. 이에 대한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일 번. 새로 추가된 프로그램 내용과 효과를 부각하자는 의견이 반영되었다. 음, 새로 추가된 프로그램 여기 있네. 하나 더 생겼어요. 동물들 먹이주기, 먹이주기 체험에 대한 호응이 매우 좋아서 이번에 소 껴안기 프로그램을 추가하여 지난번보다 동물들과 더 가깝게 교감할 수 있도록 했대요. 어, 내용은 있는데요. 효과는 없네. <laughs> 정답은 일 번. 끝났죠. 자, 이 번 한번 찾아볼까요? 자, 만족감에 대한 소감문의 내용을 포함하자는 의견. 자, 어딨나 볼까? 자, 치유 농업 여행을 통해 학업으로 지친 마음을 치유할 수 있어 좋았다는 학생의 반응이 있었어요. 여기 있죠. 자, 치유 농업 여행 후 진행된 설문조사의 만족도 결과를 간단하게 언급하자. 있나요? 그렇지. 자, 여기 있죠? 여행 후 진행된 설문조사 결과에서도 만족도가 매우 높게 나왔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자, 사 번 치유 농업 여행과 관한 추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별도의 방법을 안내하자. 게시판을 통해 구체적 프로그램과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 나와 있죠? 자, 학생들의 활동 모습이 담긴 사진과 소감문에서 인상적이었던 표현과 함께 제시하자. 음, 여기 있죠. 사진에 토닥토닥 위로해준 별빛들. 그럼 정답은 일 번이 확실히 맞다. 자, 마지막 지문이에요. 드디어 빡세 빡세. 자, 사십삼 번 봅시다.
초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일 번 봤더니 문제의 심각성, 이 번 특정 주장을 소개하고 예상되는 반론 반박, 다양한 문제 해결 방안을 설명하는 거, 일반적 통념 제시하는 거, 문제상을 분석하고 대책 마련의 어려움을 제시하는가. 가보자고. 자, 캠핑장 안전사고에 관한 글이래요. 자, 초고 볼게요. 이거 아까처럼 쌤 한번 첫 문단에서도 첫 줄 마지막 줄 한번 공략해 볼게요. 여가 활동으로 캠핑을 즐긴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캠핑장에서 안전사고도 증가하고 있다. 오케이, 문제점 맞아요. 이에 따라 안전한 캠핑을 위해 캠핑장에서 일어나는 화재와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두 번째 문단. 캠핑 중 화재는 주로 캠핑장 이용객들이 캠핑용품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아 발생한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줄. 음, 소방시설의 미비와 관리감독의 소홀은 화재의 조기 진화를 어렵게 하여 인명피해를 키운다. 세 번째 문단요. 캠핑 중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는 이용객들이 밀폐된 텐트에서 부주의하게 난방기기를 사용하다 주로 발생한다. 그래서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는 인명피해율이 높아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줄지 않고 있다. 캠핑장에서 화재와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이러이러한 것을 사용하고 확보해야 된다. 뭐 이런 말을 하고 있네요. 그렇다면 문제의 심각성이 맞는 것 같다. 해결 방안 안 나오고 있고, 그쵸? 장단점 비교하지 않고. 그러니까 해결 방안은 나온다고 볼 수도 있겠다. 왜요? 음, 이런 거, 그쵸? 캠핑용품을 사용하고 난방기기 사용에는 환기구를 확보해야 된다. 근데 장단점 비교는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자, 오 번도요. 문제 상황은 분석됐지만 대책 마련의 어려움을 얘기하는 부분은 전혀 없죠. 자, 사십사 번 봅시다. 선생님의 조언을 반영해서 A를, 어, 이거 조건부 작문 문제네요. 자, 조건 한번 추려볼까요? 자, 글을 마무리할 때 핵심 내용의 문제 해결의 모든 주체와 관련지어 요약하고, 여러분, 모든 주체래요. 찾아볼까? 모든 주체? 어, 일단은 이용객들, 그리고 캠핑장 사업자들, 그리고 관계당국, 이 세 사람 다 나와야 돼. 일 번. 음, 사업자와 관계당국, 이용자가 안 나왔죠. 자, 그 다음 이용객, 사업자, 관계당국 다 나왔네. 삼 번은요. 사업자밖에 안 나왔고. 사 번은요. 뭐 즐기는 사람들, 이건 애초에 없네. 자, 오 번은요. 이것도 없죠. 정답은 이 번. 자, 사십오 번 봅시다. 자, 여러분 이거는 자료 활용하기 문제네요. 자, 일 번. 가 이를 활용하여 물리적 충격으로 발생하는 사고가 캠핑장의 안전사고 중 발생 빈도가 가장 높다. 맞는지 볼까? 자, 가볼게요. 자, 물리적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다까지는 맞고요. 자, 그렇다면 일 문단 내용을 한번 봅시다. 자, 일 문단. 물리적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다라는 것까지는 맞네요. 그럼 일 번은 맞는 말. 자, 이 번. 가 이를 활용하여 캠핑용품 관련 안전사고 중 화재 관련 사고의 발생 비율이 가장 높다. 자, 캠핑, 어, 화재 관련, 그쵸? 용품 관련해서는 화재 관련이 가장 높대요. 이 문단에 그런 내용 있는지 볼까? 음, 캠핑 중 화재는 캠핑 용품 관련 안전사고에서 화재 관련 사고가 차지하는 비율이 가장 높다. 여기 맞죠? 똑같네요. 여러분 봐봐. 이걸 보고 또 친구들 오해하면 안 돼. 일 문단에서 물리적 사고가 많은데 이 문단에서 왜 화재 사고가 많다고 해요? 이게 아니라 얘는 용품과 관련된 사고고 이 가 일은 그냥 사고 자체를 말하는 거죠. 자, 삼 번 봅시다. 나를 활용하여 소방시설의 미비와 관리감독의 소홀은 화재 조기 진화를 어렵게 하여 인명피해를 키우게 한다라는 거 가능한지 볼까요? 음, 연평균 캠핑장 안전사고 두 배 증가했고요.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 그리고 뭐 증가하고 있고 화재 사고의 경우에는 피해 심각성이 되게 크고 조기 진화에 실패해서 일어난 참사였다. 그게 이 문단에도 나와 있으니까 맞는 말. 사 번. 가, 이와 나를 활용하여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와 화재 사고가 물리적 충격으로 발생한 사고보다 많다. 애초에 이건 틀렸죠. 이거 물리적 사고가 이미 많다는 말이 일 문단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네요. 여러분 좀 정신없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요. 화작은 정신없게 풀어서 시간을 많이 줄여야 되는 파트예요. 그래서 쌤의 방식이 어, 물론 뭐 절대적으로 좋다라고 하는 건 절대 아니지만 적어도 이렇게 국어를 잘 오랫동안 잘해왔고 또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싶고 어쨌든 우리가 시간 관리를 잘해야 된다라는 그 목표 하에서는 이만한 방법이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화작을 하겠다라고 결심한 순간부터는 어떻게든 문제를 빨리빨리 공략할 수 있도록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좀 빠르게 빠르게 잘 공략해서 좀 주어진 시간 내에 정확도 있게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연습을 많이 해봐야겠죠.